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포항으로 다시 볼락 리벤지하러 왔습니다. 왜 저때 왔었을 때 처음에 인사만 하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들어갔던 그 포인트에 다시 왔어요. 오늘은 진짜 완전 옷을 완전 무장하고 한 일곱 겹 정도 입은 것 같은데 장갑도 챙기고 해가지고 꼭 오늘 볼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 오는데 막 얼음도 얼어있고 막 엄청 춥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해가 떠가지고 참을만 한 것 같아요. 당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일단 최대한 테트라 옆으로 오긴 했는데 여기가 포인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요런 데 붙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저번 실수를 만회하고자 볼락 채비를 구입했습니다. 짠! 완전 귀여워요. 요 지그 헤드로 오늘은 진짜 한 마리, 아니, 아이고, 많이 낚아보겠습니다. 오늘 해도 따뜻하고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, 오, 바람. 아, 오늘은 뭔가 바람이 변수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응? 고기 있다. 볼락이어야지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처음에는 최대한 폴링을 시켰다가 좀 기다렸다가 릴링해서 오고 다시 또 바닥으로 또르르 폴링 시켰다가 다시 릴링하고 이런 식으로 운용하고 있어요. 여기는 아까 두 군데보다 수심이 꽤 나와서 뭔가 조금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아까 한번 터덕 하는 거 있는데 극하고 끝났어요.
돌 걸어붙다. 아하. 이번에는 지그를 이렇게 이 그램짜리로 바꿨어요. 색깔도 흰색으로 다시 교체했습니다. 바닥을 딱 찍어가. 고양이? 야옹이. 안녕. 고기 잡아달라고? 미안하지만 나도 그러고 싶다, 야. 도저히 안 돼서 갯지렁이를 구입했습니다. 근데 오늘 산 갯지렁이는 뭔가 되게 애들이 통통해요. 어, 이 장면이 허, 혐오스럽다면 빨리 감기를 하셔도 됩니다. 일단은 요거를 가만히 있어 봐라. 얘 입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야 돼요. 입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가. 너무 기니까 좀 잘라야 되는데 한 두 마디 정도 잘라야 되는데 칼이 없, 가위가 없는데 뭘로 자르지? 이렇게 뜯어졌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윽시 통통하네. 그때까지 써본 갯지렁이 중에 제일 통통한 것 같아요, 이번에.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따따따따. 음, 음. 앞에 애지간한 고기들보다 지렁이가 더 두꺼운 것 같은데. 이야! 어? 올라오다 빠졌어. 어? 뭐 잡았다. 뭐지? 아, 왜 자꾸 니 올라오는데? 사이즈는 또 더 작아졌고. 하, 나 할 말이 없다, 진짜. 할 말이 없어. 아, 정말. 자꾸 야만 나와, 나옵니다, 또. 아, 진짜. 구독자님들이 약가시에 찔리면 아프다 했으니까 조심해야겠어요. 뚜뚜뚜뚜.
야이! <laughs> 야, 마, 니는 넣으면 나오네. 아, 또 얘입니다, 또. 뭐, 불뚱망뚱아? 여러분들, 안 되겠어요. 이번에는 요거를 다 한번 써보겠습니다. 지금 물 안에 큰 고기들이 있는데 자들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도 미끼를 크게 한번 가보렵니다. 자, 물어라! 제가 닦은 건 아니지만 여기 이런 녀석도, 엄마! 뱅에돔? 얘 뭘까요? 근데 너무 작아요. 엄마한테 가라 임마. 야, 이 많은 애들 중에 한 마리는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면 안 될까? 웃긴 짬뽕이네. 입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구만. 아, 리벤지인데. 이번엔 채비도 볼락 채비 해왔는데. 칼바람이 불어요, 여러분. 하, 바람에 지렁이도 다 날라가 버렸다. 잡았다. 오, 힘세. 야, 힘 왜 이렇게 써? 어? <laughs> 와, 힘을 어마어마하게 쓰길래 뭐고 했더니 꽤 큽니다, 이 녀석은. 이거 봐봐요. 오우, 꽤, 어, 아이, 크죠? <gasps> 아니, 막 볼락이 한번 먹어볼까 하고 이렇게 입을 갖다 달라 찬, 찰나에 저 뚝방이가 망둥이가 저게 막 팍 뺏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자만 나오는 게 아닌가 모르겠어요. 쉬, 그래도 손맛 좀 있었디. 할아버지! 볼락 한 마리만 주세요. 아, 그러고 보니 제가 받아와서 할아버지를 안 찾았네요. 아, 딱 한 마리만 주십시오.
어, 뭐야? 뭐야 이거? 이거, 이거 볼락인데? <laughs> 아니 손가락 안 들어간다. 어떡하는데. <gasps> 여러분들 볼락, 볼락 잡았어요. <laughs> 아, 나 정말. 아, 와, 크기가 얼마만 하냐면 제 손가락만 해요. 그래도 볼락이니까 성공인가요? <laughs> 저의 생애 첫 볼락은 보내주겠습니다. 원래 볼락이 십오 센티미터 미만은 보내줘야 되는 거라서 얘는 재볼 것도 없네요. 손가락도 겨우 들어갔어. 제가 낚은 볼락은 아까 전에 완전 요만했던 개고요. 요거는 같이 온 지인이 두 마리를 낚았는데 요거 가지고 가서 볼락 구이 해 먹을 건데요. 사이즈가 되는지 한번 재보고 가져가야 될 것. 어머, 눈 찔렀어. 미안. 입 벌려봐. 입, 입, 아, 아. 아, 성질이 고약합니다. 십오 센티미터를 넘어야 되는데 십칠 센티미터. 오케이, 통과. 하나는 색깔이 달라요. 성질 났어요. 얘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가 조금 더 크네요. 얘는 좀 커트라인이 애매하니까 좀 더 크도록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. 더 크고 와. 다음엔 나한테 와. 자, 그럼 이 딸랑 한 마리를 데리고 오늘 철수하겠습니다. 딸랑 한 마리 얘 꼽아 먹을 거예요. 갑시다.
아, 낚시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휴게소를 들렸는데 벌써 완전 밤이 됐어요. 완전 깜깜해졌어요. 오늘 해 떠있는 아침부터 해지기 전까지 볼락 낚시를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참담했네요. 이건 리벤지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역시 볼락은 밤에 가야 되는 건가 봐요. 아무튼 그래도 추웠지만은 그래도 재밌게 낚시했고 요만해도 볼락 얼굴은 봤으니까 뭐 다음 편은 볼락 구이를 들고 오겠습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퇴근하겠습니다. 퇴근!